자, 추자도 아침 여섯 시 십 분. 자, 추자도 동네부터 시작해갖고 구경하세요. 별로예요. 완전 깡촌이고, 뭐, 뭐, 숲도 없고, 뭐, 전부 다, 뭐, 보니까, 동네 쪽간 숲도 없습니다. 이거 뭐, 찾으려면 하늘의 별 따기지, 이거 뭐, 어, 내가 왜 추자도 왔는지도 모르겠고, 고기 잡으러 차라리 여울 바에 그냥 민물장어 잡으러 가는 게 낫겠습니다. 골때리입니다, 골때리. 아이고, 총 열 시간 넘게 걸려갖고 왔는데, 영, 하나의 그냥 섬이에요, 섬. 아이고, 여도 올라가고 조배갑니다. 진짜 조배갑니다, 조배. 아이고, 이제 뭐 이게 바다 산책길인데, 한번 구경하세요. 그냥 나도 구, 구경하려고 왔는데, 여기 아침에 뭐 낚시 오는 사람 있고 원투 던지는 사람 있고 뭐 하는데, 뭐 고기도 어제 밤새도록 하니까 뭐 밤새도록 아니고 뭐 한 네다섯 시간 하니까 고기도 안 나오고, 그냥 추자도 구경하세요, 구경. 그냥 외길 따라 그냥 동네 한 바퀴 돌라고 그냥 지금 동영상도 찍어가고 밥도 먹고 배고픈데 어디 식당도 마땅한 데도 없고 그냥 그래요. 그죠? 그냥 저, 저 어디로 추자도 한번 구경하세요. 그냥 구경. 구경 뭐 멋지게 그냥 한번 하세요. 구경. 구경하세요. 구경. 구경. 뭐 쳐가지고 뭐 저쪽 바다 외길인데 뭐, 뭐 산길 완전 촌길, 오리지널 촌길 뭐 매일 그냥 바닷가에 한마디로 이제 그래도 목욕탕은 하나 있네요. 이쪽 보면은. 아, 여기는 집 가구 좀 있네. 그리고 여기는 뭐, 어, 오늘 저녁에는 원투를 이어서 한번 날리보든가 해야겠어요. 그 포인트를 찾고 있는 거예요, 찾고. 그리고 동네도 한번 주차 촌놈이 왔으니까 동네도 한번 찾아봐야겠고. 아, 이 너무 멋있네요. 한번 보세요. 오, 차 운전을 하다 보니까 할매도 있고, 어디 뭔데 깡촌 중에 상깡촌 차 한 대도 안 밀고, 어, 저 배 타고 이제 저, 저 배낚시 나오는 사람도 있고 좋네요. 바다 깡촌입니다. 이거. 자, 구경하세요. 깡촌보다는 바다보다 아니에요. 그냥, 그냥 구경하세요. 구경. 좀 흔들린 감이 있어도 이해하세요. 운전하면서 한 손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. 뭐 바리게이트부터 시작해갖고 앞에 뭐 저래갖고 하고 있는데 길하고, 아우 완전 살대백이네 이거. 여기는 <clears throat> 가스 충전소 주유소도 거의 안 보여. 가스 충전소도 없고 차가 가스 짜다 보니까 완전 살대백이로 올라가고 있어요. 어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동네 한 바퀴 돌라면 뭐 한참 걸리겠네요. 생각보다 어저께 배 타고 올 때하고 섬이 다 보니까 섬이 좀 크네요. 그죠? 경차 뭐 구경 뭐 찍어보니 나무밖에 안 보이나마 뭐 이거 바닷가하고 뭐 한번 보세요. 추자도 구경이나 하시고. 추자도 날씨는 안 좋아요. 지금 뭐 비가 올 듯 말 듯인데 진짜 안 좋아요 날씨가. 야, 뭐 그때 뭐 완전히 어디 저, 저 미시령 길 가는 그 진부령 진부령 길 같은데요. 길은 웬 하우스가 이리 많노 저는. 어, 여기는 뭐, 뭐 하는 데인지 모르지만 하우스가 한 일곱 동, 여덟 동 있네요. 여덟 동, 아홉 동, 열 동이네. 그 바닷가 앞에 무슨 하우스가 있나? 그죠? 동네 구경 한 바퀴 쫙 하세요. 나도 여기 어딘가도 모르고. 어, 또 이쪽 옆에 또 동네가 뒤로 한참 왔는데, 어, 오, 이거 똥다리도 나오네요. 똥다리.
야, 여기 동네 분 같은데 낚시 놀러 왔고, 여기는 어딘가 모르겠구나. 갈라니까 알아야 가지. 뭐. 그냥 길 따라가는 거예요. 길은 모르고. 일단 동네 한번 구경해요, 구경. 경치, 경치. 경치, 경치, 경치. 섬이 어마어마하게 많네. 쬐깐한 섬이. 뭐, 똥다리 위에는 고기가 많이 걸려 있다고 하네. 추자도. <clears throat> 아유, 여기 무슨, 아, 한국전력공사. 어, 청구서에도 전력공사가 있네. 그죠. 이제 햇빛 드네. 아이고, 꽃은 이쁘네. 나도 늙었는가 봐. 너 꽃이 이쁘다 그런 거 뭐. 어, 구경 좀 해요, 구경. 찾기인데 제대로 안 나와도 구경 제대로 하세요. 돈 주고 구경하기라. 그냥 보고 구독이고, 아, 구경하는 거니까. 뭐, 기분 좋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면 큰절 한번 하는 거고. 아니면 뭐, 그렇지 뭐. 뭐 있어요? 집어쳐! 버려, 버려, 버려. 아, 이제 내가 죽을 때까지 추자도 올도 모르겠다, 이게. 야. 여기는 뭐 공사하다 뭐, 구도 맞았나, 뭐 공사를 하다 뭐, 막, 벽돌밖에 안 믿나, 막. 이쪽은 못 치겠다, 뭐. 이제 그래도 바다를 봐야지 힐링이 되지, 힐링이. 뭐, 여기는 뭐, 어, 여기 동네 할배도 있네. 아, 이제 사람 한 명 구경했네요. 어우, 창도 뜨겁고, 낚시는 먹으면 비 올라오는 놈, 먹으면 이빨 있고, 여기는 뭐, 돌탑인가, 똥탑, 동석탑인가, 뭐, 뭔가 있고, 이거 뭐, 희한한, 뭐, 아, 정비소도 있고요. 그죠? 뭐, 정비소도 다 썩었다, 뭐. 아, 여기도 뭐, 마을 하나가 있네요. 그래도, 어, 여기는 약간, 집이 약간 신세대라 해나, 구닥다리라 해나. 전부 다 선밖에 안 비고 어디, 길이 어디, 진무령, 진무령 길이에요.
동네 이거 한 바퀴 돌려면 뭐 이게 한참 이거 뭐 골 때린다 말이네. 아, 여기도 항구가 있네요. 접근한 항구가. 근데 사람은 안 비어. 어, 여기가 업판장이네. 아유, 이거 추자도 어제 배 내린 데보다 더 큰데? 어, 골 때리네. 이따, 그 찾아갈 줄 모르겠다. 이야. 이래갖고 꼴딱꼴딱인데, 뭐. 알겠냐? 어, 어, 여기는 다 우새끼도 울고, 어, 여기는 이제 배가 약간 있네요. 어, 근데 동네 뭐, 추자도 뭐, 뭐가 있는데, 어, 배 대는 것도 있고, 어, 오도가 대여가는 데도 있네, 이게. 어, 어, 아줌마도 있고, 당구장도 있고, 이야, 골 때리네, 이제. 당구장도 어디 컨테이너 박스에 지나노. 이야, 골 때리네, 이거. 오우, 나사 풀린 아줌마도 한 명 있는 것 같은데. 어우, 동네. 어이구. 완전 길이 뭐, 공사하려면 다 해보던가, 뭐. 땅만 다 파놓고 뭐, 차 제대로 달리겠냐고. 오, 추자 보건소도 있네. 이야, 보건소. 오, 또, 골 때리네, 이거. 여기가 뭐, 야, 동네도 괜찮아. 아이고, 언제 젊은 사람, 언제 한 명 뭐, 이 새끼랑 학교도 안 가고 공백 달라나. 아, 학생이 아니구나. 어, 가까이서 보이, 칠십 대 노인이네. 어, 어, 머리 미, 미용실도 컨테이너고, 뭐, 뭐라, 이거. 길이 영, 영영길도 있고, 뭐, 면사무소도 있고, 후포해변도 있고, 뭐, 알아야지 뭐 돌아다니지, 뭐, 씨, 뭐, 어디로 가. 일단 뭐 찾아갈 수 있겠나, 이거 뭐. 뭐, 길이 뭐 이래요. 어휴, 일단, 일단 저자 돌아가려고 하면 왔던 길로 가야 할 것 같은데. 존나 먼데? 야, 이씨, 뭐, 한 십 킬로미터 넘겠는데 이쪽까지 왔는데. 어, 낚시 가게도 있고. 음, 여기가 대설이라 건 추자도 대설이야, 대설이. 어, 추자도 문화공연장도 있고. 어, 아까 그거보다 크네. 아이고, 어저께는 그래도 바람이 불어갖고, 바람이 불어갖고, 정자에서 또 이불만 깔고 대비 잤어요. 아, 모기가 얼마 많노. 죽다 샀어. 이야, 여기는 뭐 아침부터 술 빨아푸네. 눈 뜨자마자. 이제 여섯 시 반도 안 되는데 술 빨아푸네. 야, 뭐 여기는 배 많네. 추자도 돈 안 주고, 씨, 구경 존나 예쁘네. 나 족빠지게 이까지 오려고 돈 존나 들었는데. 야, 씨발, 이거 본 사람들은 공짜로 추자도 구경하잖아. 야, 난 어디 차 끄어야지. 이거 찍으려니까 팔 들고 찍어야지. 씨, 팔 다 떨어지지. 한 손 운전해야지. 족같네, 진짜. 아, 아이고. 아이고, 우리 할배 여기, 씨, 의자, 동, 동상 할배 한 명 세갖고 있는데 힘들겠다. 오, 편의점도 있네, 여기. 야, 이제 편의점 한 개 본다. 야, 진짜 골때는 동네, 이게. 십 킬로미터 와갖고 편의점 한 개 보네, 십 킬로미터 와갖고. 근데 이거 어디냐, 씨발, 어디로 가. 길이 막혀버려, 어, 갑자기. 아, 빠꾸 해갖고 나가네, 이거. 골 땠네. 이 씨발, 길 없으면 어디다고 얘기를 해야지, 나한테. 어, 모르겠다. 이거 골목길인데, 이거 뭐, 뭐, 갈 수 있겠나 모르겠다. 야, 이거 뭐, 민박, 수협은 있고, 야, 뭐로, 이 씨발, 이쪽으로 가다 바다 빠지는 거 아닐도 모르겠다. 야, 이상한 골목인데, 이거 못 들어가는 거 아니라, 이거? 어, 못 들어가네. 어이씨, 잠깐만요. 내 촬영 잠깐 중단할게요. 어, 어, 씨발, 이쪽으로 가다 바닥 빠지진 않았네. 여기는 이제 공판장이네, 이제. 어, 근데 뭐, 이거, 야, 뭐, 씨발, 길이 어디로, 표지판도 제대로 안 됐고, 뭐, 내용이 잘못됐노. 어, 여기는 이제 좀 동네겠네. 거진보다 약간 큰 큰노, 여기는 안에는. 분식점도 있고, 여기는 편의점도 있고, 미장원도 있고, 어, 오토바이 센터도 있고, 그렇다네. 어, 음, 그, 네 할배 여기 있네, 우리 할배. 음, 와, 음, 뭐, 대서 일, 일이란데, 씨, 표지판 잘못 봐갖고 바다에 빠져 죽나 알았네. 길도 희한하게 돼갖고, 뭐, 몇 미터 그것도 없고, 그냥 뭐, 화살표만 되어 있고, 뭐, 이래갖고 어디로 가라 그러는 거야. 이쪽으로 빠지라, <laughs> 저쪽으로 빠지라 그러는 거야. 아, 참네, 진짜 골 때리네. 차는 뭐, 골때기 다 들으면 어디로 차 빠져나가라고. 야, 골 때린다. 낚싯대도 있고, 여기 완전 저거, 뭐, 공사하냐고, 뭐, 저지하고, 뭐. 아이고, 이거 할배도 또, 알까지 다 대단한 양반이네. 술 존나 달아봤네. 어우, 할배지. 여기가 추자도가 전라도로 들어가나, 어디로 들어가노? 제주도 들어가노? 그것도 모르겠는데. 표지판이 희한하다고 어디로 가는 거 그것도 모르겠다. 이야. 아우, 놀래라, 씨. 여기가 시내인데, 어, 뭐, 식당은 좀 있긴 있는데, 뭐, 별로고, 뭐, 이 길이 여기가 사거리인데, 야, 골짜는 이거 뭐, 뭐, 왜 가는 거냐? 길이 편하게 됐어. 어디로 가라, 그러면. 저기로 가면 길이 있나? 이쪽으로? 아닌데? 길이 있나?
있는데, 야, 야, 길 희한하게 해놨다. 이름 뭐, 씨발, 표지판도 없고, 뭐, 골때리네. 야, 완전 진부네. 족가는 건데, 이거. 길 잘못 갔다 빠 뒤진다. 이거, 여기는 이제 젊은 세, 집이, 젊은 집, 저게, 집 가구가 좀 있네요. 여기는 또 어디로? 이 씨발, 뭐, 표지판이 희한하게 돼. 야, 골짜다, 이게. 빠져 안 뒤지겠네. 아까도 길 막혀 빠져서 나가고, 뭐, 뭐, 동네 이거 뭐, 길가에 뭐 차도 못 빠져나가게 하고, 뭐. 아, 여기 이제 길 맞는 것 같다. 바다가 나오는 거 보이, 길 맞는 것 같다. 아이씨. 아, 이쪽까지 오면 뭐, 시커먼 후포. 아, 여기가 후포구나. 어, 여기도, 어, 돌아가시면 산소를 쓰네. 어, 여기는 할매도 운동하는 데고, 뭐, 여기는 뭐, 추자를 담다? 뭘 담아? 그러니까 길이 어딘가 알아야지, 뭐. 이거 길 어딘가 아니라, 이거. 어디다리나. 구경을 하다가 내가, 씨, 운전을 못 하겠네, 이거. 이거 추자 다 만나, 이제. 길 봐봐서, 이거. 야, 골치네, 이거. 아니, 여기 무슨 길이 있다고. 나한테 뭐야, 그냥. 이 씨발, 나는 저배 들어서 영상 찍고 하는데, 이거 뭐, 길이 없는 거던데, 이거. 차도 못 가는 거던데. 이 씨발, 차 들어가나, 이거? 어, 또 후진하네. 아씨, 족같네, 진짜. 어씨. 이거 빠꾸 돌릴 곳도 없는데, 아씨. 뭐야. 이 창원아 차 갈 수 있는가 본데요. 한번 가볼게요. 어, 영치 집안데요. 아, 추자민 씨. 그럼 가보소. 야, 차 한 대 간드리는데, 이거. 이 씨발, 이거 들어갔다가 못 나오는 거 알도 모르겠다, 이거. 어우, 이 씨발, 그 길이나, 이거. 차 한 대 겨우 지나가는데.
뭐라 이거. 야, 저 씨발 뒤에 차 얼마나 뒤로 갈 수 있겠네. 이게 길이라 이게. 야, 골 때린다 이거. 이 씨발 이거 차 잘못 왔다. 저배 갔네 이거 운전하기. 오우, 차대도 겨우 지나가네. 이거 씨발 이거 산책로 아니라 이거. 어우, 족같네. 차 한 대 겨우 빠지나네. 뭐라 이거. 저 씨발 뒤에는 왜 차 쫓아가고 저런 길인데 족같은 거. 어씨, 괜히 쫓아가고 족같은 거. 차 들릴 것도 내가 앞으로 직진밖에 안 가네. 어, 이거 뭐 좁에 가는 이거, 아, 좁에 가는 게 아니고 이 씨발 뭐 알아야지. 왜 또 쫓아와갖고 차 바꾸도 못 돌리게 하는 족같은 거. 어, 씨발 족같네. 어, 봐보소 이거 길이 어디로 가노 또. 어디 공동모집밖에 안 나오는데 이게 꼴대네요 이거. 어, 이거 어, 이 십팔 킬로미터 오는데. 아, 저 십팔 놈 새끼가 쫓아와갖고. 어, 씨발 뭐 공동모집 쫓아보내서. 어, 씨발 빨리 지나가라. 나 여기 길 모른다 씨. 어.